하나님의 은혜는 거센 눈보라와 거센 물결과 같습니다. 군대 시절에 강원도 깊은 산간에 눈보라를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 눈보라는 앞과 뒤의 구분을 없앴습니다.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하게 했지요. 예쁜 설경이 아니라 아, 이러다 사람이 죽을 수 있구나 하는 두려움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거친 바다 물결은 또 어떻습니까? 통제할 수 없고요. 모든 것을 삼켜버립니다. 그 앞에서 사람은 작고 초라합니다. 두려움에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는 은혜의 그런 거친 면을 놓칩니다. 구원의 은혜만큼 거친 것은 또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는 하늘을 가르며 우리에게 당도한 것입니다. 그 거친 기세 앞에서 모든 것이 잠잠케 됩니다. 평정되지요. 우리의 상황과 처지, 부정적인 판단, 고난과 슬픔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 앞에서 누가 감히 막아설 수 있겠습니까? 내가 결단코 구원하리라. 바로 그 구원의 은혜의 말씀 앞에서 누가 제동을 걸 수 있겠습니까? 죄악이 거세지만 그 은혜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눈물, 한탄, 원망, 불평, 연약, 그리고 죽음보다도 강합니다. 어떤 것에도 제한받지 않고요. 그러기에 우리는 구원의 은혜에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은혜의 눈보라와 물결이 성도가 거하는 현실입니다. 그 은혜 안에 성도는 감사와 감격이 샘솟듯하며 사자의 용맹으로 이 땅을 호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은혜뿐입니다.
그러나 이런 은혜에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미끄러질 때가 있는 게지요. 더 이상 은혜가 느껴지지 않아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여서 넋을 놓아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그렇습니까? 압도하는 그 구원의 은혜를 놓쳤습니까? 그러면 오늘 본문의 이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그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보십시오. 그의 처신을 눈여겨보십시오. 그가 어떻게 은혜의 감격을 유지하는지 주목하십시오. 그러면 다시 은혜가 눈보라처럼 몰려올 것입니다. 거친 바닷물처럼 휘감을 것입니다. 먼저 느헤미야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는 오직 한 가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요, 느헤미야의 모든 기도의 중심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은혜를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자신이 도움이 필요한 낮은 곳에 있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을 갖기가 쉬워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은혜가 필요하다. 이유는 내 처지가 어렵다, 힘들다. 그 고백을요, 쉽지 않게 마음에 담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상황을 인정하는 건 역시 선택이라는 것이지요. 느헤미야의 상황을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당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 고국으로 돌아온 사람으로 총독이었습니다. 사방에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성벽 재건을 방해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했고요, 환경 또한 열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느헤미야는 개인적인 환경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매일 소 한 마리와 살진 양 여섯 마리, 많은 닭 열흘에 한 번씩 각종 포도주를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만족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정확히 자신의 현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내 주변 상황이 아니라 시대의 아픔, 다른 이들을 살필 수 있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변치 않는 현실. 사람에게는 어려움을 준다. 사람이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친 들판의 현실 말입니다. 엉겅퀴가 있고요. 그래서 헉헉대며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 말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낮은 마음, 낮은 곳을 향한다는 것을 이 느헤미야는 알았을까요? 예, 알았지요. 그래서 느헤미야 초반에 보게 되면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 마음에 꼭 들만한 자기 성찰의 고백을 합니다. 나 연약해요. 내 상황이 어렵습니다. 그렇게 인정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요. 그 고백이요, 인생이 그 고백하기에 쉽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어려워요. 도와주세요. 쉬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서를 참조해 보십시오. 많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나와서 나 힘듭니다. 도와주십시오. 은혜 필요합니다. 그렇게 말한 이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는 서서 다니는 사람보다 연약하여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에게 더욱 마음을 주셨습니다. 누운 자들이지요. 모두 간절한 현실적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의 중풍병 걸린 하인, 열병으로 누운 베드로의 장모, 마태복음 팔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내 친구들의 들것에 실려온 중풍병자, 죽은 소녀, 마태복음 구 장에 나오지요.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 또한 죽은 나사로가 모두 누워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상황은요, 마음의 상태 또한 말하는 것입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 마음의 상태 말입니다.
서 있다 해도 주님께 찾아온 이들 가운데 간절한 마음을 가진, 마치 누워있는 자처럼 낮은 곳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맹인들이지요. 나병 환자들이지요. 혈루병 걸린 여인이지요. 그들을 우선적으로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만났으리라 확신합니다. 그의 이 간절한 간구를 보십시오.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던 마음을 잃어버린 채 교회에 그저 왔다 갔다 하는 것, 그런 모습 아닐까요? 가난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한없이 높아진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 아닐까요? 우리의 상황이 이 느헤미야의 현실보다 좋습니까? 아닙니다. 느헤미야의 시대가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것은 모든 시대가 느헤미야 시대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성경은 말하지요. 우리가 군사이다. 경기 중의 선수다. 본향을 향해 가는 나그네다. 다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기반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지만 설령 좋다 해도 우리에게 은혜가 없어도 살 수 있다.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성경의 모든 말씀은요, 증언합니다. 인생은 은혜 없으면 절대 살 수 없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 느헤미야의 처신입니다. 이 느헤미야는요, 다른 이들에게 작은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않겠다. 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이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독으로 있는 느헤미야에게 바쳐야 되는 녹을 내가 취하지 않겠다. 말씀드린 대로 소 한 마리로부터 해서 포도주까지. 그것 저 바사의 제국이 제공하는 거 아닙니다. 총독으로 있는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 거민들이 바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음식들 거절한다. 그 이야기는 나는 똑같이 백성들과 함께 식탁을 먹겠다. 그런 의미지요. 그런데 재미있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이 연속됩니다. 이 모습 보고 저는 실수를 처음에 했습니다. 십구 절이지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내 행동, 이 행동을 주님 아시지요? 보셨지요? 이 이유로 인하여서 나는 하나님께 당당히 하나님의 은혜를 요구하니 은혜 주시옵소서. 아, 이 떼씀을 보십시오. 그런데요, 성경을 보면 볼수록 이 모습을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구나 깨닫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그 모습을 원하셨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릴 적 들었던 육이오 전쟁 고아인 스테파니 페스트의 이야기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제 들어도 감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지요. 이 스테파니는요, 혼혈합니다. 미국 병사 혹은 간부가 낳았다, 그것만 알고요, 그저 아홉 살까지 거리에 버려졌고 쓰레기 더미에서 살았습니다. 쓰레기를 먹으며 연명했지요. 제가 아, 이 스테판이라는 이가 진짜 실존한 인물인가 보았더니요, 가까운 대전에 아, 실제로 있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대전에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아, 막 끝난 이후에 몇 선교사 가정들이 들어옵니다. 구제를 위해서 들어오지요. 그런데 그 가운데 한 선교사 부부가 이 스테파니를 양딸로 입양을 합니다.
입양한 첫날 밤에 스테파니는 놀라지요. 그 따뜻한 잠자리. 그 다음 날입니다. 아침에 처음 보는 달걀 후라이를 한 거예요. 너무 좋았죠. 그런데 이 아이는 그저 식모로 들어온 줄 아는 거예요. 내가 무슨 일을 하면 좋겠습니까? 양부모에게 묻습니다. 이 부모들은 껄껄 웃지요. 아니야, 너는 우리의 딸이야. 정말입니까? 그럼 너무 좋아서 이제 일 층, 이 층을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기뻐합니다. 그 다음 날부터 이 아이의 특별한 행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요, 쓰레기 더미에 같이 있었던 아이들을 집으로 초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의 창고에서, 엄마의 부엌에서 가장 좋은 음식들을 꺼내옵니다. 달걀 같은 것이요. 그리고 음식을 해서 어린 아이지만 직접 자기 친구들에게 제공합니다. 자, 엄마 아빠가 기쁠까요? 당연하죠. 왜요? 그 일을 시킨 것이 엄마 아빠예요. 야, 아이들에게, 네 친구들에게 음식을 제공해. 그런데 맹랑한 이 아이를 보십시오. 이 스테파니는요, 그렇게 아이들을 배불리 먹인 이후에 엄마에게, 아빠에게 당당히 요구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엄마, 내가 지금 먹고 싶은 최고의 음식을 해줘. 아빠, 내가 수고한 거 알지? 아빠가 생각할 때 나를 위한 최고의 의복, 옷 좀 사줘. 아니, 그랬다는 거예요. 느헤미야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느헤미야와 동일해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당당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 은혜 주세요. 이 모습이요, 이 개인적인 극진한 친밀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신 거예요. 네가 내가 준 은혜 그것으로 작은 또 다른 은혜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 아는 것이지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은혜를 섬김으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다는 것이지요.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은혜는 은혜를 부릅니다. 은혜의 선순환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총독의 작은 배려를 통하여서 은혜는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느헤미야 자체도 하나님의 큰 은혜를 되새길 수 있고 또다시 하나님은 은혜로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은혜는 은혜를 불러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느헤미야의 기도의 현장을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현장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은요, 성벽을 재건하면서 하나님 은혜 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그 성적 재건의, 성벽 재건의 현장은요, 이 느헤미야의 땀방울이 맺혀 있는 곳이에요. 눈물이 또한 뚝뚝 떨어진 곳입니다. 그저 일상의 장소예요. 이곳은요, 기적이 필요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포로로 돌아왔잖아요. 포로의 생활하다가 돌아왔잖아요. 아무것도 있지 않았습니다. 성벽을 재건해야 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호, 여호수아 시대에 여리고 성을 그저 일곱 바퀴 돈 이후에 무너뜨렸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역사를 알고 있어요. 자, 무너진 성벽 터 일곱 바퀴 돌면 바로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 기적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비록 여리고와 예루살렘 다른 도시요 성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리고 지역이나 예루살렘 지역이나 다 섬기십니다. 다른 시대라고요?
다른 시대라 할지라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섬기고 우리를 살펴주십니다. 붙잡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당연히 무너뜨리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지만 재건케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왜 기적적인 역사로 그저 일곱 번만 돈 이후에 성벽이 쑥 재건되게 못하겠습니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힘들고 어렵게 조금 조금씩 성벽을 재건합니다. 한 손에는 성벽을 쌓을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한 손에는요 적들을 방어하는 창과 칼을 든 채로 그렇게 합니다. 이게 현실이었어요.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일상 가운데 위대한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행한 것이지요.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실제로 예레미야 계속 읽어보면 가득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동일한 일상이었는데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되겠다. 서로 서로가 감격과 감사로 말들을 하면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은혜 아니고 은혜 아니면 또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큰 하늘의 은혜는 그렇게 또 쏟아지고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의 기도 현장은 중요합니다. 그저 일상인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과 전혀 다름없는 그런 일상. 보여지는 기적을 일부러 하나님은 없애버리십니다. 이 코로나의 우리의 현실보다 어쩌면 더 힘들고 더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일상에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승리하죠. 이겨가죠. 기쁨의 성벽 재건의 결론을 맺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 은혜의 강함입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느헤미야처럼 우리의 현실이 낮은 곳임을 인정하고 다시 은혜를 사모하십시다. 우리의 눈길이 낮은 자를 향하도록 하십시다. 그리고 줄 수 있는 작은 은혜를 나눕시다. 바로 그렇게 하는 우리의 모습, 그 모습이요, 은혜의 길목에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거기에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거친 하나님의 역사가 모든 외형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다 평정시키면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 은혜면 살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은혜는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더욱 풍성한 주의 종들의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